이리 와. 너도 말이구나. 이리 와. 어우. 뭔 콩새만한 게 와서 지금 난린 거 싶어? 어? 콩새가 왔어? 이리 와. <laughs> 말도 난리 났다. 가자. 이리 와, 가자. 빨리. 내 옷에도 똥 싸고, 이 새끼. 아휴. 이제 그래도 밖에 나왔지. 응? 복대야, 여기를 가야지만이 니네 삼촌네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이리 와봐. 그래, 그럼 이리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엄마. 엄마 찾아? 엄마 하는 거야? 이리 와, 차 온다. 차 와, 차 와, 차 와. 이리 와. 이리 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가자. 가자, 복뎅이 가자. 복댕이야, 가자. 우리 엄마 어디 갔어요? 빨리 와. 엄마 찾아. 아빠 찾아. 가봐. 어디로 가려고? 내가 가고 싶은 대로 가봐. 자, 이제 더 풀어줄게. 네가 결국에 심심하면 나 따라오게 돼 있어. 의지할 데가 나밖에 없다는 걸 알면은 너는 나를 따라와야지, 그지? 에이, <laughs> 꼬라지나? 신경질 나? 자, 이리 와.
이리 와. 땡기면 땡긴 대로 가줘야 된다니까. 복댕아, 가자. 빨리 가. 가자. 얼른 가. 얼른. 채찍 손짓 다 돼가지고 이제 채찍 건드려도 눈 하나 깜짝을 안 해요. <laughs> 이 새끼 뒷발질 하네 이제. 어? 네가 뒷발질 했어? 어? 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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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진. 이리 와. 복댕이 이리 와. 복댕아 이리 와. 가자. 어디로 가려고? 그래 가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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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그래, 그래, 가, 가. 그래, 가. 얼른 가. 가자. 이리 가면 목장이라는 걸 아는 거야. 계속 이리만 가려고 지금. 어? 아니야? 거기가? 이제 막 꽃비싸움 안 하네. 처음에 당기고 막 뒤집고 난리더니 또 많이 익숙해졌네 이제. <laughs> 이리 와라니까. 이리 와요. 따라와요. 그렇지. 나만 졸리졸리 따라오시면 돼요. 자, 결국에 너는 나를 따라와야 된다는 걸 네가 알아야. 그렇지. 그렇지. 야, 빠르다. 이런 거 조금의 지형지물 이상하면 애들이 바로 거부를 해. 이거 봐. 이 맨홀 뚜껑 보고 지금. 이리 와. 이리 와. 이제 이렇게 당기면 방향 틀고. 처음에는 뭐 난리 났었는데. 이리 와. 너도 말이구나. 이리 와. 복댕이 이리 와. 이리 와. 복댕아 이리 와. 이리 와. 복댕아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너. 어? 여기를 건너가야 된다고. 그렇지. 조금씩 들어와봐. 따라와. 나를 따라와야 네가 살 길이 생긴다니까. 이리 와. 또, 또, 또 싸움하자고, 이제. 그럼 너만 힘들어. 응? 복댕아. 오, 넘나네. 숨차다. 결국 너는 왔다, 이제. 오, 힘들어. 거의 밀고 왔네, 밀고. 이제 여기 오니까 잘 가네. 갈 수밖에 없지, 네가. 너 바깥생 오늘 처음 구경하잖아. 계속 목장 울타리 안에만 있다가. 복댕아! 좀 이따 엄마한테 가자, 금방. 에헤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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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러면 너무 힘들다고 그랬지. 아버지 가라는 대로 가야지. 빨리 가. 가. 이제 채찍은 아주 전혀 무서워하질 않아. 또 너 기다려, 그러면. 그렇지. 기다리는 게 제일 힘든 거야. 해봐. 와, 저기서 여기 오는데 이렇게 힘들었다. 가자. 이쪽으로 와. 그렇지. 따라와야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이제 거의 다 순치가 된 거야, 이제.
나도 운동 엄청 됐는데? 너는 운동이냐? 노동이냐? 너는 지금 노동하는 거냐? 가. 가는 게 네 신상에 이리 와. 다 왔어, 이제. 목적지가 코앞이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그렇지. 야, 많이 장족에 발전했다, 이제. 아, 커피 텐션 안 줘도 이제 지가 알아서 안 도망가고 알아서 가네. 자, 가봐. 가봐. 어디로 갈래? 어디 가면 말이 많이 있을까? 이리 와봐. 가봐. 가. 빨리 가. 가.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아, 초록목장에서 옆에 그린비 목장에 지금 마시러 왔습니다. 다 왔는데 왜 그래? 안 가. 빨리 가. 또 가라니까. 다 왔다니까. 다 왔어. 이제 땡기면 와. 땡기면 안 오도 이제 땡기면 오잖아, 이제. 이리 와. 와, 너 아주 호부도 담당하게 들어간다. 이리 와봐. 다른 아빠들 여기 엄청 많다. 너 왜 설사를 하니? 이 녀석 설사를 하네. 이리 와봐. 저기 말 있잖아. 가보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거기 봤지? 멋있는 아버지 말. 어우. 안 돼. 깨물지 말아라, 너 혹시. 내 모가지 물어가거나 그러면 혼난다. 이리 와. 이리 가자. 이쪽으로 와. 오, 이제 꽃비 땡기면 땡긴 대로. 와, 다 내다본다. 누구니? 하면서.
오, 말들 다 나왔어. 안녕, 인사드려, 이놈들아. 누구니? 너는 누구냐? 이러는 거야? 어? 이게 뭐지 싶은 거야? 가자. 이리 와. 빨리. 가자. 이리 와. 다 스킨십 해줘서. 아주 얘들 다 나왔어요, 다. 오우. 얘들 신통방통하지, 지금. 니들 다 신기하고 막, 이게 뭔 일인가 싶지. 가자. 뭔 콩새만한 게 와서 지금 난린 거 싶어? 어? 콩새가 왔어? 이리 와. <laughs> 말도 난리 났다. 가자. 가자. 하얀 말 처음 보지, 너는. 이리 와, 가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안 되겠다. 또 괜히. 이리 와. 빨리 와. 이제 가자고 하면 가고, 이제. 집에 가자, 이제. 복뎅이 가자. 이리 와. 가기 싫어?
아무리 봐도 엄마가 없어? 그 많은 말 중에서? 어? 이제 엄마한테 가자. 이제 가자. 엄마한테 가자. 빨리 가자. 알았어. 빨리 와. 빨리 와. 엄마한테 가게. 이리 와. 이제 줄 땡기면은 가야 된다는 건 어느 정도 아는 거야, 얘가. 이리 와. 빨리 와. 야. 가! 이리 와. 이리 와. 아, 설사를 하네, 얘가. 헤이! 이리 와. 거기 엄마 없어, 엄마. 엄마는 거기 없다고. 이리 와. 엄마한테 가야지. 엄마는? 빨리 와. 이리 와. 이쪽에서 왔잖아. 너 이제 가는 길 알아? 아, 덥다. <laughs> 내가 힘들어서 못 뛰어. 너는 지금 뛰어가고 싶지, 빨리 엄마한테. <coughs> 너 태어나서 오늘 가장 장거리 외출해봤지? 아, 힘들다. 망아지 순치하는 거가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laughs> 꼬라지 부리는 거 봐요. 성질 부리네. <laughs> 화났다는 거야, 지금 화. 화날 만도 하지. 엄마하고 이렇게 오래 떨어져 보질 않았는데. 그런데 만나면 헤어짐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너 엄마하고 계속 있을 수가 없어. 알았어? 이제 너도 이제 독립을 해야지. 복댕아! 야, 그래도 빨리 순치됐다, 너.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거야. 슬로우, 슬로우. <laughs> 아우, 아우, 성질나, 아우, 성질나. 아우, 화나.
아. 하지마, 이 새끼, 하지마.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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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 너에서 줄 놔주면 집으로 안 가고 다른 데로 갈 거지, 너. 길도 아직 몰라서. 그래가지고 이제 집 찾는다고 혼자서 난리 피우고, 결국 소방서 출동하고, 112 출동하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어! 이 새끼. <coughs> 야, 차가 오는데 뒤로 막 물르면 너 엉덩이 건드리기만 해도 지금은 다 부셔져. 마. <laughs> 성질아, 아, 성질아. 아, 짜증나. 금방 엄마한테 가자, 이제. 야, 이제 자연스럽게 들어간다, 나 여기. 역시 훈련이 이렇게 무서운 거야. 너 저기 수로를 바로 건너는지 보자, 이제. 원래 큰 말들도 이런 수로 보면은 처음에는 안 건너려고 그러거든. 근데 얘는 한번 건넜으니까 어떻게 되는지. 야, 너 건너면 너는 명마다. 와, 야, 점프해서 건너는데. 야, 너 똑똑하다, 야. 이렇게 한번 하면 모든 게 쉬워. 엄마 지금 냄새가 나는 거야. 아, 힘들다. 엄마, <laughs> 엄마한테 빨리 가고 싶어. 이리 와. 저기 문 좀 열어줘 보실래요? 저기 문 좀 열어줘 보세요, 목장. 얘 지금 엄마한테 가고 싶어가지고. 자, 들어가, 빨리 가. 아, 저기 갔다 왔어. 그린비 갔다 왔어. 오. 에. <coughs> 한 방에 들어가 버리네, 아주. 어디, 모자 상면 어떻게 하는지 보자. 아.
엄마 봤어? 야, 이 기식기가 앞을 왜 가로막어. 고생했어. 많이 먹어. 목줄 빼줄게, 이제.